활용 시범 교육을. 은평구 도봉구죠? 도봉구 아니죠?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켰는데 84레벨 달성했습니다. 84레벨. 그리고 제가 보시면 경쿠를 하나도 사용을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알파벳 퀘스트는 아직 하나도 안 했고요. 자, 사냥을 좀 해볼까요? 5분 한번 재볼 거고요. 경쿠 사용하지 말고 일단은 해볼게요. 자, 갑니다. 스펙이 많이 좋아져서 스공은 이제 1261 나옵니다. 오케이, 끝. 4.95 먹었고요. 요거도 받아주자. 케이크 만들어주고요. 저거 판매하면 꽤 된다고 하더라고요. 뽑지 말고 판매를 해라 뭐 그런 얘기도 많고. 자, 그리고 경험치가 6 되면 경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지금 먹어볼게요. 시작. 와, 310 먹어. 야, 이거 경험치 복사되겠는데? 아, 목비. <laughs> 주문서 하나 떴는데 쟤는 전방이죠. 확실히 녹화로 하니까 이렇게는 처음 해보거든요. 듣는 분도 안 계시겠지만 듣는다고 생각하고 녹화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처음인데 이것도 뭐 좀 편하네. 부담도 안 되고. 다만 이걸 어떻게 살릴지 그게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 이것저것 한번 시도해보겠습니다. 혼자 잘 노는 법도 알아야 돼. 어떻게 맨날 친구가 같이 있어. 혼자 있을 때도 있어야지. 33. 자, 경쿠 15분치 써서 33.8 됐습니다. 경쿠 하나 더 먹어주고요. 경쿠 금방 쓰겠다. 아, 여기다가 심까지 받으면 엄청날 것 같은데. 아, 그리고 그 알파벳 있잖아요 여러분. 설치칸에 들어가는데 이게 진짜 개오반게. <laughs> 아니, 왜 합쳐지질 않는 거야? 유통기한을 다 다르게 했더라고요. 보통은 이런 이벤트성 아이템은 언제 수령하든 경쿠처럼 해주는 게 맞지 않나? 참, 그리고 여러분, 제가 지금 스펙에서 레벨업해서 딱 100레벨이 되면 스공이 1500이 되더라고요. 1500 되는 시점이 100레벨 달성했을 때야. 뭔가 좀 뜻깊죠. 그때 이제 시동 가서 썩어야겠죠. 1시간 경과했고요. 사냥한지 1시간 만에 27.94%. 미쳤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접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켰는데 뭐야? 안돼! 나비야! 안돼! 이거 이번에 루디에서 펫 한번 살려볼게요. 자, 배를 타주고, 자, 이제 도착합니다. 일단은 펫 먼저 심폐소생하러 가겠습니다. 어디로 가냐? 위습이 있습니다. 위습 보이죠? 움직이게 해주세요. 루디브리엄 어딘가에 클로이님의 집이 있습니다. 아무도 살고 있지 않지만, 자, 한번 뒤지러 갑시다. 맵이 이렇게 넓어? 여기 왼쪽부터 차례대로 가볼게요. 기억을 잃어버린 소녀. 얘 아닌데. 아, 여기도 아닌데.
클로이의 집 여기다. 여기 클로이 집에 오면 문서 뭉치 있죠? 이거 눌러보겠습니다. 주문서를 잡으시겠습니까? 자, 여러분 생명의 주문서 여기서 얻으실 수 있고요. 요걸 가지고 이제 다시 위습한테 갑니다. 자, 그리고 클릭을 해주면 움직이게 해주세요. 생명의 물과 생명의 주문서를 가져와 주셨군요. 자, 갈색 고양이를 네, 살려줬습니다. 아, 좋아요. 생명 연장해줬고요. 추로 하나 주겠습니다. 맛있는 먹이는 좋다옹.
나비야, 앞으론 건강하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아야 한다.
여러분 앞으로 엘나스에 계신 분들은 빅토리아까지 가지 마시고요. 여기 루디 10분 단위로 도착하기도 하고 배도 짧으니까 운행시간 아무래도 좀 더 편하실 겁니다. 아우, 좋다. 어벤져가 좀 맛있네. 와, 여기 와, 이 맛이다 진짜. 오우, 배틀실드. 오, 배틀실드 또 떴다. 아, 이거 오늘 느경 가야 하나? 레벨업만 하고 살짝 가볼까? 자, 경쿠 끝납니다. 레벨업 하기 전 마지막 경쿠일 거예요. 하나 마지막으로 먹어줍니다. 10분 정도 뒤면 레벨업 할 겁니다. 99.99 레벨업을 합니다. 85레벨이고요. 아주 좋아요. 스공 1276 나오고요. 딸기 먹으러 왔구나. <laughs> 34레벨. 딸기는 맛있으신가요? 달달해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 간만에 느경 가자. 어우, 이 컬링 갬성 어쩔 거야. 뭐야 이거. 아, 퀴즈 풀라고? 귀찮은데 나중에 합시다. 자, 시작하고요. 자, 고독한 싸움이 시작됩니다. 발톱 모은다고 생각하겠습니다. 오케이. 케이크 모은다고 생각하겠습니다. 개이득이죠. 아우, 뭐야 이거 버그인가? 여러분 이거 본 적 있어요? 이런 거 너무 거슬리는데. 어? 보이는 대로 입력하세요. Pink balloon party. 아, 좆됐다. 아니 잠깐만. <laughs> 암풍스. 아, 좆됐다. 아, 타건이 엄티엘 맞다. 이건 맞다. 어? 일단은 이어서 이거 해볼까? 시범 출시일 8월 1일. 아니네. 9월 1일이죠. 총괄 디렉터 현재는 아, 신민석 디렉터시구나. 네. 즐길 수 없는 월드는 블루 아카이브죠. 배급사로 알맞은 넥슨 아니야? 아, 위젯이구나? 9월 1일 신민석 디렉터 블루 아카이브. 아, 이거다. 아, 토벤 스튜디오구나. 활용 시범 교육을 은평구. 무조건 다 틀리네. 도봉구죠? 도봉구 아니죠? 9월 1일이고요. 신민석 디렉터님이십니다. 블루 아카이브, 토벤 스튜디오. 다음 강남구입니다. 네, 강남구였고요. 인기 카테고리에 등록되어 있는 월드 개수는 10개죠. 15개입니다. 야, 어떻게 전부 다 틀릴 수가 있어?
메이플스토리, 메이플스토리, 메이플스토리.